전치사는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요. 그 초기에 몇 달 전에 우리가 전치사를 다루고 진짜 몇 달 만에 하는 건데, 전치사는 사실상 너무 어려워서 이렇게 한꺼번에 어떤 다른 종류의 문장 장치들처럼 이렇게 정리하기는 힘듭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우리가 오늘 to를 하려고 하는 거지만 사실은 이거는 to의 빙산의 일각의 일부분의 몇 퍼센트에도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서 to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가장 신기한 것, 제 생각에 가장 신기하고 재밌는 것 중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뭐 이런 시험 문제들이 어떻게 나올지는 뻔한 거죠. 여기다가 괄호를 치고 여기다가 in을 쓸래, by를 쓸래, at을 쓸래 이렇게 물어보거나 아니면 이 부분을 disappointment를 disappointing 따위로 바꾸거나 아니면 내용상 얘를 얘뿐만 아니라 얘를 사실은 아버지가 실망한 게 아니라 엄마가 실망했다든지 아니면 형이 실망했다든지 친구가 실망했다든지 내용상 어긋나게 문제를 내거나 뭐 그렇게 합니다. 제 일반적인 문제는 얘인데요. 뭐 이거 우리말로 번역을 해보면은 아버지가 실망스럽게도 이런 얘기죠. He quit school. 그는 학교를 그만두었습니다. 아버지가 실망스럽게도. 그러니까 아버지는 애가 학교를 그만두지 않기를 바랬는데 그만둬버렸다 그런 얘기죠. 첫 번째. 근데 사실 외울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 영어가 가지고 있는 아주 재미있는 면 중에 하나인데 뭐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말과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논리적인 척을 해요. 이렇게 논리적이려고 노력을 자꾸 해요. 별로 성공 못하지만 여기서 있는 논리가 뭐냐면, 자, 학교를 그만두었죠? 원인. 아버지가 실망했죠? 결과. 다시 한번요. 학교를 그만두었죠? 원인. 왜 이렇게 또 그냥 외우면 되지. 이걸 생각해 보느냐? 외우기 싫어하는 사람들 위해서? 아니요. 이런 게 눈에 들어오고 이런 게 느껴지기 시작하게 되면 잘 외워집니다. 이런 게 눈에 들어오고 느껴지기 시작하게 되면 적용이 빨리빨리 됩니다. 그래서 생전 처음 보는 숙어나 생전 처음 보는 표현, 전치사를 만나게 되어도 금방 자기 거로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시간이 조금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보다 덜 걸린 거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외우거나 자기 거로 만들거나 할 때 다른 사람보다 약간 덜 걸린 겁니다. 이런 게 좀 눈에 보이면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해서 시간 낭비를 좀 막고자 하는 게 이 동영상을 만든 첫 번째 목적이지요. 두 번째 목적은 뭐냐고요? 마케팅입니다. 자, 그러면 그는 학교를 그만두었죠? 원인. 그 다음에는 아버지가 실망했죠? 결과. 그렇죠? 그 여자가 막 갔지요? 근데 뭐가 나왔죠? 학교가 나왔잖아요. 막 가니까 학교가 딱 나왔네요. 아, 눈이 한쪽에 붙어버렸어요. 이렇게. 안경도 씌우고. 자, 학교를 갔더니 막 갔더니 학교가 나왔죠. 그 사람 학교를 그만뒀더니 아버지 disappointment가 나왔죠. 그렇죠? 이 to나 이 go to의 to나 뭐가 다르냐 그 얘기입니다. 이 to의 이 to나 이 to나 뭐가 다르냐 그 얘기죠. 이거 우리가 어떻게 외우면 되는 거죠? Go to. 이거 어떻게 외우면 되죠? 그러면 to one's. 여기 뭐가 나오는 거죠, 여러분요? 그렇죠. 여기는 감정이 나옵니다. Feelings. Right? To one's feelings. 응? 이렇게. 그러면 내가 만족스럽게도 그럼 어떻게 되죠? To my satisfaction, to my satisfaction, to my satisfaction. 그러면 탐이 화가 나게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여러분? 그렇죠. To Tom's anger, to Tom's anger. 그러면 내 동생이, 내 여자 동생이 충격을 받게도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To my sister's shock. To my sister's shock. 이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두 번째는 또 뭐냐면은요. 얘를 to 만약에 one's surprise 여기다가 우리가 놀람이라고 썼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한 단어를 이렇게 부사로 바꿀 수 있습니다. Surprisingly. 맞죠? 이거는 어떻게 바꿀까요? Disappointingly, disappointingly. 여러분, disappointment의 부사가 무엇인지는 사전에서 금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Disappointingly, disappointingly. 됐죠? He quit school disappointingly. 이렇게 he quit school, he quit school disappointingly. 그래서 바꿀 수 있어요. 차이점이 뭐냐? 여기에는 surprisingly, shockingly, disappointingly 이런 단어에는 얘를 쓸 수가 없잖아요. 얘를. His father's.
그러니까 이렇게 써놓게 되면 누가 놀랐다는 건지 누가 충격을 받았다는 건지 여기다 만약에 그냥 disappointingly라고 쓰게 되면 누가 실망스러웠다는 건지 그의 흐름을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 표현을 쓰게 되면 여기 나와 있잖아요. His father's, his mother's, Tom's, my, your, whoever that is 딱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 표현이긴 한데 그런데 이 to하고 go to의 to는 서로 다른 to가 아니며 같은 방식으로 그대로 사용되었으며 그리고 이 감정 명사를 사용하는 이런 표현은 사실은 부사로 그냥 줄여놓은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다. 왜냐하면 누구의 감정인지를 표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됐죠? 이렇게 좀 생각을 하면서 학습을 하게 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빨리 외워지고 오랫동안 기억나며 비슷하거나 혹은 비슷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혼동되는 표현이나 단어, 문장 구조, 전체 쓰임새를 보게 되면 금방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빨리 자기 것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간 단축. 외국어를 공부하는데 시간이 단축되는 게 싫으신 분은 설마 없으시겠죠? 자, 그러면 이런 전치사. 전치사 이렇게 중간중간에 껴서 할 겁니다. 왜냐하면 전치사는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쭉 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문장 현상이 아니거든요. 전치사 오늘 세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이 동영상 그 시리즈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냥 일반 문법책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혹은 볼 수 없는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고 이상한 걸 가르치는 게 아니고 이상한 걸 보여주는 게 아니고 반드시 알아야만 하는 걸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문법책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게 많이 빠져있다 그런 얘기네요. 그렇죠. 제 말이 그럽니다. That's exactly what I'm talking about. 자, 그러면 오늘 전치사 세 번째 시간이었습니다.